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정재입니다. 이 시간엔 흥구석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흥구석유 이번 주 내내 자, 양봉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이건 뭡니까? 이 아래로 더 안 밀리겠다. 나 이제 올라갈 준비하고 있어. 자, 이렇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수급 이탈도 없잖아요. 자, 오히려 매수세가 더 들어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난 십삼 일장에 오 퍼센트대 반등이 나왔다가 밀렸죠. 자, 입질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지금 또 담으라고 또 기회를 주고 있어요. 자, 못 잡으시면 여러분들 후회하십니다. 자, 거의 뭐 한 달 전 급등 전 가격까지 내려와 있어요. 이 급등 시작할 때까지 내려왔어요. 그리고 지난 구월 고점, 자, 팔천구백 원, 요 팔천구백 원 바로 위까지 내려왔죠. 지난 십삼 일장 저가가 자, 우연찮게도 팔천구백십 원이었어요. 터치를 안 했죠. 이 가격을 지켜주는 저점들이 또 나와주고 있어요. 자, 팔천구백십 원을 지켜주는 저점이 이틀 연속 나왔죠. 자, 흥구석유는 왜 갈 수밖에 없냐. 일단 자, 흥구석유는 이 석유 제품, 자, 뭐 휘발유, 등유, 경유, 자, 어디서 가져옵니까? 자, 지에스칼텍스 여기서 매입을 해요. 매입해서 대구, 경북 지역에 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 유가 소식에 당연히 민감하게 반응하죠. 지금 현재 중동 전쟁에서는 자, 유가 상승 수혜주 바로 대장 역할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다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 지금 중동 전쟁이 아직 안 끝났잖아요. 자, 지금 현재 중동 전쟁이 어때요? 이스라엘이 가자지구 북부를 완전히 장악을 했어요. 자, 지상전을 시작하고 나서 십구 일 만에 완전히 장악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마스 소탕과 또 인질 확보를 지속하겠다라고 밝혔어요. 이 하마스 이 세력의 의사당과 뭐 정부 청사, 경찰 본부, 뭐 정보국까지 다 점령을 했어요. 특히나 이제 하마스의 요새로 사용되고 있는 이 난민촌, 아, 비겁하죠 진짜. 자, 난민촌, 자, 병원도 기지로 삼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 이스라엘이 병원도 때려 부시는 거죠. 그냥 민간인을 방패막이로 사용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중동 전쟁이 속전속결로 끝나겠지만요. 자, 인질 모두를 석방 전까지는, 특히나 또 하마스가 또 항복을 하거나 인질을 모두 석방하기 전까지는 자, 휴전은 없다. 이 하마스를 다 죽이기 전까지는, 괴멸시키기까지는 군사작전을 지속하겠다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유가 상승 우려는 계속 남아있어요. 아직 이 중동 전쟁으로 인해서 이 반영이 안 됐어요, 유가 상승이. 자, 그뿐만 아니라 지금 러시아와 사우디가 이 원유 감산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이 해상 가스전도 지금 현재 가동이 중단되어 있어요. 유가 상승은 앞으로 반영되면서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전쟁이 끝나더라도 유가 상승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반대로 슈팅 나온다는 얘기예요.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자, 차트를 보세요. 지금 자, 폭등전 고요 같아. 그지 않아요? 저만 보이나요? 자, 음봉으로 마감하면 좋지만요, 양봉도 괜찮습니다. 현재 가격은 이 만원 아래에서는 양봉에도 담아 가셔요. 분할 매수, 몰빵 안 됩니다. 분할 매수 하세요. 몰빵 하시면 여러분들 자, 심리적으로 흔들려요. 자, 몰빵하지 마시고 욕심내지 마시고 분할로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세요.
자, 쓸어 담으란 얘기가 모아가란 얘기예요. 자, 수급이 이탈이 없잖아요. 계속 쌓여가고 있어요. 누적되어 가고 있어요. 자, 이제 분출할 일만 남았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 종목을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흥구석유에 관련해서는요. 자, 제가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제가 계속 브리핑을 해드리고 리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종목의 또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공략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 방에서 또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들, 여러분들이 보여주는 종목들도 제가 이 방에서 계속 리딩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내용을 확인해 보시고 강하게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오픈해 놨어요. 이 연락처로 한 글자로 텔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 제가 이 방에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방에 들어오세요. 들어오셔서 리딩 받고 강하게 수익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자, 지금 이 방에 구독자님들이 칠만 명 이상 계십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고 계세요. 굉장히 많죠? 칠만 명. 자, 제가 이 방에서는요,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가 급등주 정보들 계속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관련 내용들 보시고 관련 종목들 보시고 단타로도 충분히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밖에 없는 자, 그런 구조예요. 자, 여러분들 부담 없이 자, 매수해서 단타로 충분히 수익 가능하시니까요. 자, 이 방에 구독자님들이 칠만 명 이상 계시잖아요. 자, 그만큼 수급이 강하고 빠르게 붙어요. 자, 수익 보신 다음에 이렇게 수익 자랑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중동 전쟁뿐만 아니라 그 외에도 석유 수요가 자, 증가할 전망이에요. 자, 이제 겨울이 또 다가오고 있잖아요. 특히나 석유 수급 상황이 자, 지정학적 리스크에 굉장히 취약하잖아요. 아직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이 전쟁이 지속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전히 중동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이죠. 최소한 내년 초까지도 이 석유 수요가 계속 증가를 한다는 얘기예요. 자, 유가 상승 어때요? 지금 눌림이 있잖아. 눌려 있잖아. 분출한다는 얘기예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지금 유가도 자, 이렇게 눌려 있어요. 자, 분출할 일만 남았습니다. 지금. 자, 이 석유 수요가 계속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어요. 자, 공급은 어때요? 당연히 딸리죠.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주봉 차트를 보세요. 와, 이건 뭐 N자 상승 파동이 그냥 나와도 되잖아요. 너무 좋은 위치다. 담아야겠죠. 쓸어 담아야겠죠. 그래, 쓸어 담아야 되는 거 알겠어. 알겠는데 어떻게 공략하고 지금 매수해야 되는 거 알겠어. 근데 난 지금 정작 자금이 없단 말이야. 매집할 자금이 없어. 어떻게 해. 나 지금 구경만 하고 있어. 자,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자금을 빨리 해결하시도록 빨리 모아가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로 하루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 내는 거 어때요? 이거 괜찮죠? 아, 이 양반아 지금 장난해? 어떻게 하루 만에 이렇게 수익을 봐? 라고 말씀하시겠지만요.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어? 이런 방법도 있었네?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자, 바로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어 드리는, 자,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제가 이걸 드릴게요. 자, 하루에 스무 개 내외로 강한 종목들을 뽑아줘요. 자, 상한가 종목 한 개 이상은 꼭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이 단타 검색기를 실시간으로, 장중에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세요. 자, 가장 맨 위에 가장 최근 검색되는 종목, 검색되는 종목 바로 매수하세요. 검색되자마자. 자, 매수한 다음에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미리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두세요. 그러면 십 분, 이십 분 뒤에 수익 매도 체결돼요. 자, 그만큼 강한 종목들만 뽑아주고 있어요. 자, 또 검색되는 종목 매수해서 똑같이 매도 걸어두시고. 왜 삼 퍼센트 오 퍼센트냐? 단타니까 빨리 먹고 빠져야죠. 욕심내면 안 돼요. 자, 먹고 또 드시면 됩니다. 여기서 검색되는 종목들이 자, 기본적으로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맥시멈 오 퍼센트로 잡아드린 거고요. 자, 이렇게 순환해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자, 열 개 종목으로 수익을 내시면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 가능하시겠죠? 괜찮죠? 자, 주로 이 종목들이 오전장에 많이 검색이 됩니다. 자, 오전장에 검색됐을 때 자, 십 분 차트 한번 보세요. 이 종목들이 어떻게 검색되고 움직였는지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십일월 십오일 자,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을 지나고 있어요. 자, 현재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자, 상한가 종목 두 개 나왔죠. 자, 현재 스물세 개 종목이 검색이 되고 있어요. 제가 자동 삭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장 시작부터 검색된 종목들이 계속 남아있어요. 자, 십 분봉 차트, 왼쪽에 십 분봉 차트를 보시면 저 빨간 선 보이죠? 이게 바로 매수 기준선, 바로 매수선이에요. 십 분봉 캔들 기준으로 해서 종가 기준으로 요 빨간 선을 돌파하자마자 자, 바로 여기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검색이 돼요. 가장 맨 위에 검색되는데요. 검색되고 나서 기본적으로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옵니다. 자, 이 종목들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볼게요. 자, 네오 이뮨텍, 자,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추가적으로 칠 퍼센트 상승이 나왔어요. 티로보틱스, 자, 돌파 후에 십이 퍼센트, 이스페타시스 돌파 후에 십일 퍼센트, 디아이씨 돌파 후에 구 퍼센트, 주성 엔지니어링, 자, 돌파 후에 칠 퍼센트, 자, 한국내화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십사 퍼센트, 서연탄 메탈 마찬가지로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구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고요. 자, 비엘 상한가 같죠? 돌파 후에 이십팔 퍼센트, 메타 바이오메드, 자, 살짝 갭으로 돌파했죠. 돌파 후에 십칠 퍼센트, 대원강업 돌파 후에 팔 퍼센트, 모베이스, 자, 돌파 후에 십 퍼센트, 아우딘 퓨처스, 자, 돌파 후에 팔 퍼센트, 셀바이오 휴먼텍 돌파 후에 십칠 퍼센트, 아이엘사이언스 돌파 후에 십팔 퍼센트, 에이디엠 코리아, 자, 돌파 후에 십 퍼센트, 세경 하이테크, 자, 갭으로 돌파했죠. 돌파 후에 십 퍼센트, 엠디에스테크 돌파 후에 칠 퍼센트, 티플래스 돌파 후에 구 퍼센트, 동아화성 돌파 후에 십일 퍼센트, 자, 엠젠솔루션도 상한가 같죠. 돌파 후에 이십칠 퍼센트, 에스티에스 그린로지스, 자, 돌파 후에 육 퍼센트, 대동 돌파 후에 오 퍼센트, 셀바스 헬스케어 돌파 후에 오 퍼센트. 자, 이렇게 강한 종목들만 계속 뽑아주고 있어요. 자, 가장 맨 위에 검색된 종목 검색되자마자 매수하시면요, 여러분들이 자, 기본적으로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두시면 자, 십, 십 분에서 이십 분 후에 수익 매도 자동으로 체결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들로 자, 매일같이 단타로 수익 쌓아가시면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든 거 금방 되시겠죠? 괜찮죠? 자, 제가 요 단타 검색기 설정하는 방법이랑 요 빨간 선 설정하는 방법, 각 증권사마다 설정하는 방법을 정리해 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피피티 파일이 있어요. 제가 이걸 드릴게요. 자, 이 파일을 받으실 분들은요, 상단의 연락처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신 분들께 제가 이 피피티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 자, 서둘러서 입장하시고요. 자, 미리 오셔서 수익 내실 준비하세요. 자, 그런데 이런 방 말고 그냥 심플하게 상한가 종목 주는 방 없어? 여기 보니까 상한가 종목 나오는 것 같은데 있습니다. 제가 따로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자, 이 방에서는 제가 하루에 딱 한 종목씩 상한가 예측 종목을 장 시작 전에 제가 드리고 있어요. 자, 현재 구독 이벤트 진행 중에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구독 이벤트 참여를 하셔서 이 방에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매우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당일 상한가 갈 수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같은 이런 종목들을 제가 매일매일 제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해서 자, 별도의 비공개 방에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단 한 종목만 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어요. 장전 동시호가 시간인 자, 여덟 시 사십 분, 자, 이 시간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이 십 분 동안에 세력들의 이상 수급이 나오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대에 잘 포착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방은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는 방은 아닌데요. 저희 채널 구독자라고 인증을 해주신 분들만 제가 이 텔레그램 이 방의 참여 코드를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보시면요, 구독자님들이 구천삼백십구 명 참여하시고 계시는데요. 자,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고 계세요. 제가 사인을 드린 시간을 보시면요. 자, 바로 동시호가 시간대인 여덟 시 사십 분. 자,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자, 아홉 시 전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팔월 삼십일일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종목을요, 바로 동시호가 타이밍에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자, 바로 추천 당일날, 자, 이렇게 상한가를 달성한 모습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당일에 상한가 갈 확률이 아주 높은 종목들로만 자, 특별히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매일 정확한 시간 안에 장 시작 전에 여유 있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편하게 매매가 가능하신데요. 자, 제가 추천을 드렸던 이 가격을 보시면요, 매수가와 매도가 잘 구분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신 데 있어서 아주 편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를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해 보시면요, 자, 하루에 이십삼 퍼센트가 넘는 자, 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상한가 수익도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으로 이 정확한 추천 사유, 자, 그리고 상한가를 만들 자, 중요한 이슈, 자, 이것까지 잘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나도 매일매일 이렇게 상한가 수익을 보고 싶다, 또 급등 수익을 보고 싶다, 나도 이 방에 참여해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면요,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요. 자, 영상에 좋아요 요 눌러주시면은 누구든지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자, 다만 저한테 좀 인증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팔사팔사 오삼육육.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이 구독자이심을 인증만 해주시면 되세요. 자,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텔레그램 비공개 링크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거고요. 나는 수익도 다 좋은데 아직은 이 텔레그램이 좀 어색하다, 좀 어렵다, 문자가 오히려 더 편하다 하시는 분들, 자, 그분들께는 제가 자, 이렇게 문자로도 이 추천 내용, 같은 내용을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정책상 더 이상 이제 주식 오픈 채팅방을 운영을 안 하기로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과 자, 문자 메시지, 자, 이렇게 두 개로 여러분들께 자, 추천 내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선택하시면 되시니까요. 자, 문자로 받으실 분도, 그리고 텔레그램으로 받으실 분들, 또는 둘 다 원하시는 분들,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받으시면 됩니다. 자, 당일 상한가 예상 종목, 자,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요, 자, 상단의 연락처로 공일공 팔사팔사 오삼육육 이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상한가 예상 종목을 받으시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주식 공부하시는 분들도 자, 이 방에 참여하셔서 실제로 매매는 안 하시더라도요, 제가 어떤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는지, 또는 이제 추천 사유가 무엇인지, 또 차트는 어떤 모습인지, 이 기술적 매매 기법이 무엇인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자, 텔레그램 비공개방에 입장하시면요, 자, 제가 올려드리는 이 영상보다 더 빠르게 자, 실시간으로 자, 이런 긴급 정보들, 요 내용까지 함께 가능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십니다. 자, 지금 빠르게 입장 서둘러 주셔야 하시는데요. 자, 지금 현재 구독자분이 구천삼백십구 명이에요. 딱 만 명까지만 받고 자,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간혹 문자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셨는데도 아직도 답장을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직접 확인을 해봤는데요. 제 번호로 동시에 많은 문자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백 건당 두세 건 정도가 누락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제가 이 통신사에서 연락을 받았어요. 자, 이거는 이 통신사의 자, 기술적 문제이기 때문에 삼십 일이 지난 다음에 이 차단 해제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삼십 일이 지난 뒤에 다시 문자에 대한 이 답변을 받아보실 수 있지만요. 자, 삼십 일이 너무 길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빨리 이 텔레그램 링크 그리고 자, 문자로 이 추천 내용을 받아보실 분들을 위해서 자, 여러분들 이 친구나 이 가족분들의 이 다른 전화번호로 다시 이 재전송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의 연락처로 자, 여러분들의 이 친구나 가족분들 이 연락처로 자, 저한테 재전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가장 우선적으로 확인 후에 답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서도 꾸준히 자, 제가 드리는 이 정보와 또 종목들을 받아보시고 자, 이렇게 또 수익을 이어가시는 분들이 이 카톡방에서 이 개인 카톡 주시면서 자, 수익 인증을 이렇게 해주시고 계세요. 자, 구독자님들께서도 자, 이렇게 수익을 인증하시고 자, 덕분에 수익 났다고 자, 개인톡으로 이렇게 고맙다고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상한가 비공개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이 났다고 자, 수익 인증을 해 주셨어요. 자, 뭐 마음 에이아이, 뭐 윙입푸드, 자, 다양한 종목들로 제가 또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라이트론도 이제 육십 퍼센트대 수익을 내셨고요. 자, 레이저셀 오십 퍼센트 이상, 자, 옵트론텍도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보셨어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자, 상한가로 제가 또 수익을 내드렸고, 자, 사십 퍼센트 넘게 또 수익을 보신 분도 계세요. 자, 티라유텍도 팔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보시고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저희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요. 자, 이렇게 수익을 꾸준히 내실 수가 있어요. 자, 많이들 들어오셔서 짧게 짧게 수익 내신가 하면은 이 상한가 비공개 방에 오셔서 또 강하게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꾸준히 수익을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제가 드리는 또 히든 종목, 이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 더 강하게 또 수익을 내실 수 있으니까 자, 히든 종목 꼭 받아서 큰 수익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흥구석유가 갈 수밖에 없는 중요한 내용 확인하시고요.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 여러분들 꼭 받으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됐다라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러시아와 사우디가 원유 감산을 연장하기로 했어요. 아, 그래서 국제유가가 다시 급등 조짐에 있는데요. 자, 사우디는 올해 말까지 하루에 이 백만 배럴을 감산하기로 했어요. 러시아도 덩달아서 삼십만 배럴을 또 추가 감산을 지속할 거라고 밝혔어요. 자, 지금 이스라엘과 이 하마스 간의 전쟁이 계속 길어질수록 자, 이를 이용해서 산유국들이 이익을 챙긴다. 자, 이런 현상이 이어질 거예요. 자, 어쩔 수 없죠 뭐. 국익을 위한 결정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전국 주유소 기름값이 다시 올라갈 조짐에 있어요. 자, 사 주 연속 이 내림세를 보였지만요. 자, 이게 내려가는 게 아니에요. 이 눌림 구간이에요. 반등하기 위한 눌림 구간이다. 자, 보세요. 자, 석유는 우리가 한정돼 있잖아요. 어차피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이스라엘이 천연가스 생산을 중단하게 됐어요. 자, 그 불똥이 유럽한테 튄다. 자, 천연가스 가격 급등 전망이에요. 자, 지난 시월 칠일에 하마스가 이제 공격을 했죠. 그래서 미국 쉐브론이 이스라엘에 있는 해상 가스전, 이 타마르, 이 해상 가스전의 이 가동을 중단했어요. 그 타마르의 폐쇄가 장기화될 경우엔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유럽, 중동, 여기에 대한 이제 수출에 대한 우려가 있어요. 가격 상승은 불가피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 군들이 이 지상전을 점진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자, 전면이 아니에요. 전면. 점진적이에요. 그런 시간이 더 지체될 수가 있어요. 그럼 장기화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장기적으로 생산이 중단될 수밖에 없어요. 자, 천연가스는 자, 폭등 나온다. 폭등. 자, 이에 따라서 유가 상승은 다시 반등하게 돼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한, 자, 유일무이한, 자, 이차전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자, 미래에너지 이차전지죠. 이미 이십삼 년 칠월부터 세계 일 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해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이십삼 년 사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테슬라. 자, 올해 시총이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죠. 자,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이천이십일 년 자, 일월 이후에 이 년 오 개월 만에 자, 십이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어요. 자, 올해 초 대비 자, 이백십 퍼센트 오른 수준인데요. 자, 시가총액이 약 팔천팔백육십구억 달러로 돌파를 했었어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천백오십사조 원을 돌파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이 지엠 씨이오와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씨이오, 자, 바로 충전소 사용 이 합의 발표가 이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어요. 자, 현재 중요한 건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지엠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자, 이득이 발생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자, 그래서 테슬라가 지엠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자, 무려 칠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자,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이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거예요. 자, 실리콘 음극재, 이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자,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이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이십 분 걸릴 게, 자, 십 분 걸리고 십 분 걸릴 게 오 분. 자, 이렇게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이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이일칠공 제품에 이 중국 비티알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는요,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 않지만요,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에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은 이 사육팔공 배터리 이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자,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이제 쓰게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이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가 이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천삼백 킬로미터 이 주행거리에 달하는 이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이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인 자, 그룹 십사 테크놀로지, 여기에 천삼백사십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자, 엘지엔솔, 자, 포스코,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자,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 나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열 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자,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자, 배터리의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서 자, 충전 속도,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자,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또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에요. 자, 왜냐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가는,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자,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열 배 이상, 또 많게는 백 배 이상 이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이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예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자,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짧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또 준비를 해왔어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일 번 테슬라, 이 번 마이크로소프트, 삼 번 포르쉐, 사 번 현대차. 자, 여기서 정답만 숫자로 적어서 자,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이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자, 히든 종목을 제가 발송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로 적정 매수가, 그리고 세 번째로 최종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정리한 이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열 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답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자, 이 양식대로 여러분한테 자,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